네, 368장 내가 지금 사는 것. 예. 내가 지금 사는 것 주의 크신 은혜요. 주를 믿게 된 것은 더욱 크신 은혜라. 넘치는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은혜 날마다 경험하며 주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 고초 많으니 많으나 이길 힘을 주시니 더욱 크신 은혜라. 은혜입니다. 답답할 때 기도로 길러질 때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하늘에는 영광이 우리에겐 기쁨이 날로 더해가는 것 더욱 크신 은혜라. 쌓여진 사랑도 감사할 길 없어서 몸과 마음 드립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멘. 진정 감사합니다. 예, 이 찬미는 네, 한국 김한준 님이 작사하신 것 같고, 네, 조문양 선생님이 작곡하신 것 같습니다. 네, 367장 주 나를 매일 지키네. 주 나를 매일 지키네. 나를 위해 흘린 피로 나 지은 죄를 씻겠네. 주님의 보배 피. 큰 죄인 피할 곳 있네. 나를 위해 흘린 피로 주 구속함을 알리네. 주님의 보배 피. 참 평화 안식 얻겠네. 나를 위해 흘린 피로 저 천국 기쁨 누리세. 주님의 보배 피. 내 맘에 성령 오셨네. 나를 위해 흘린 피로 날 거룩하게 하시네. 주님의 보배 피. 예, 프리지아가 여기 아주 냄새를 지금 풍기고 있어요. 아직 피지 않았는데 아주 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어린 양 흘린 피로서 넘쳐 흐르는 그 피로 나를 보호해 주소서. 주님의 보배 피. 예, 프리지아가 피지도 않았는데 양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냄새가, 프리지아 냄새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네, 아이리스 보라색이 이렇게 피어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벌써 이렇게 꽃들이 피니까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거는 이제 내일이면 피겠습니다. 벌써 이거는 오므라져 있고요. 이쪽에는 피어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내가 지금 사는 것이 바로 막 힘들고 지치고 몸이 아프고 그런데 이런 꽃들이 피어나면서 네, 아이들을 보고 아이들이 우는 소리에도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꽃들이 피어주니 더 감사한 겁니다. 네, 이 자두나무인데 이렇게 혹이 생기고 그래요. 예, 개미들이 뭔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야, 프리지아 냄새 이거를 못 전해줘서 너무 죄송합니다. 나가셔서 지금 한국의 봄에 지금 목련꽃이 막 피려고 하고 있겠습니다. 피었을 수도 있고. 네, 또 봬요. 바이.